12월 3일 비상계엄 사태 이후 급락했던 국민의힘 지지도가 계엄 전 수준을 회복했다는 여론조사가 잇따라 발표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위헌적 계엄에 맞서 탄핵소추를 이끈 시민들은 물론 여론조사 전문가와 정치평론가들도 이러한 여론조사 결과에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것일까요? 먼저 최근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국민의힘 지지도가 12.3 비상계엄 사태 이전 수준으로 오른 것이 확실히 확인됩니다. 한국갤럽 조사를 보면 국힘 지지도는 계엄 직전 32%에서 계엄 이후 27%, 24%로 급락했는데 최근 1월 2주차에서는 10%포인트가 오른 34%를 기록하며 계엄 전 지지율 수치를 회복했습니다. 이는 더불어민주당의 정당 지지도 36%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다른 여론조사기관의 조사 결과도 마찬가지입니다. MBS 조사에선 직전 조사 대비 6%포인트 오른 32%, 리얼미터 조사에선 직전 조사보다 6.4%포인트 오른 40.8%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채 한 달 만에 국힘의 지지율이 원래대로 회복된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우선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보수 지지층이 계엄 전보다 여론조사에 적극적으로 응하고 있는 점이 이러한 결과로 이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 최근 여론조사와 그 이전의 여론조사의 정치 성향별 응답자 수를 비교하면 보수 성향 응답자가 늘어난 추세가 확인되기도 합니다. 한국갤럽 MBS 여론조사 모두에서 직전 조사에서보다 보수 성향의 응답자가 20% 가까이 늘었고 이러한 응답자의 변화가 여론조사 결과에 반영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보수층이 계엄 전보다 여론조사에 적극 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치평론가들은 대체로 세 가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선 보수 괴멸에 대한 위기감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 분열은 곧 괴멸이라는 학습 효과를 얻은 보수층이 이대로 가다가는 다음 연달아 패배할 것이라는 위기감에 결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소추, 최상목 권한대행 탄핵소추 압박, 윤 대통령 탄핵 사유 중 내란죄 삭제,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강제집행 등 조급하고 강경하게 밀어붙이는 민주당의 태도도 이러한 보수층의 위기감과 결집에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수 유튜버를 중심으로 확산하는 탄핵 심판은 여론전이라는 주장이 영향을 미쳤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보수 유튜버들이 지속적으로 여론조사에서 대통령과 여당 지지도가 40, 50%를 넘으면 탄핵이 기각됨으로 적극 조사에 응하고 집회에 나가야 한다는 주장을 펴고 있는데, 이에 따라 보수층들이 여론전의 일환으로 여론조사에 적극적으로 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수층이 위기감으로 결집하고 있다거나 여론전의 일환으로 여론조사에 적극 응하고 있다는 분석 이외에 여론조사 방식과 여론조사 결과의 해석에 문제를 제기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우선 설문의 편향성을 지적하기도 합니다. 지난 5일 공표된 한국여론평판연구소의 조사 문항은 윤 대통령 체포 영장에 대한 불법 논란에도 불구하고 공수처가 현직 대통령을 강제 연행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 선포 이후로 언급한 부정선거 가능성에 대한 의혹 해소를 위해 선관위 선거 시스템에 대한 공개 검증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등으로 구성돼 편향 논란이 일었습니다. 진보응답자들은 이러한 멘트를 듣고 의도된 여론조사라고 인식하고 바로 나가버려 결국 편향된 사람들만 남아 통계가 잡힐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적절한 방식으로 여론조사를 수행했어도 그 여론조사 결과의 해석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계엄 이전의 여론조사는 대통령의 직무수행에 대한 평가 문항이었습니다. 그러나 탄핵소추 이후 대통령의 직무수행을 평가할 만한 것이 없는 상태라서 지금은 단순히 윤 대통령의 지지 여부를 묻는 방식으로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이처럼 질문 자체가 다르기에 탄핵소추 이전과 이후의 여론조사 결과를 동일선상에서 비교 평가하는 것은 잘못되었다고 말합니다. 즉 현 시점의 윤 대통령 지지도를 직무정지 이전의 조사와 단순 비교해 지지도가 올랐다고 해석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지금의 여론조사 결과는 윤 대통령 지지도 자체로 해석하기보다 보수 지지자들의 총량으로 봐야 한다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지금처럼 대통령 직무수행을 평가할 게 없는 상태에서 단순히 윤 대통령을 지지하십니까? 라고 묻는 것은 보수와 진보 양 진영의 크기를 유추할 수 있는 질문으로의 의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이전의 직무수행 평가처럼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지지하냐, 체포영장에 대하여 버티기로 나선 윤 대통령의 태도에 동의하냐는 식으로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질문을 했다면 그 조사 결과는 확연히 달라졌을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위기에 보수가 결집했다거나 보수층이 여론전의 일환으로 여론조사에 적극 응한다거나 또는 일부 여론조사 방식에 문제가 있다거나 그 결과 해석에 문제가 있다는 이러한 주장을 넘어 가장 궁금한 것은 현재 윤 대통령 지지율 상승세가 과연 앞으로도 지속될 것인가 여부입니다. 정치평론가들은 윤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이후에는 상승세가 가파르게 꺾일 것으로 예측합니다. 체포영장 집행으로 현재의 보수와 진보의 대치전선이 급격히 무너지고 그와 병행하여 공수처와 헌법재판소의 시간이 본격화되면 윤 대통령의 계엄 과정에서의 위헌 위법성이 적극적으로 밝혀지며 지지율 상승 흐름이 급격히 꺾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과연 현재의 윤 대통령의 지지율은 수사와 탄핵 심판 과정에서도 견고하게 유지될까요? 아니면 계엄 과정에서의 온갖 불법과 무능이 노출되며 윤 대통령은 급격한 몰락을 겪게 될까요?
핫클릭 뉴스리뷰는 오늘 있었던 수많은 뉴스 중 가장 인기 있었던 기사와 사진, 영상을 엄선한 후 다시 정리하여 제공하는 뉴스리뷰 채널입니다. 핫클릭 뉴스리뷰를 구독하시면 여러분이 놓쳤을 수도 있는 오늘의 핫클릭 뉴스를 매일매일 이 시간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